딱 까놓고 말하겠습니다. 시즌 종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 트럼프 당선, 금리 인하, 이 굵직한 호재들이 끝나고 나면 남는 건 출구 전략뿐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제가 지금 이더리움과 알트코인으로 갈아탄 건지, 그리고 어디서 익절 버튼을 눌러야 하는지 확실히 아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피터입니다. 오늘 내용은 시즌 종료 관련되어 현재 제가 갖고 있는 관점과 그 근거들에 대해 전달드리겠습니다. 아니, 불장도 안 하는데 무슨 시즌 종료냐 생각하시겠지만 이 시장에서 살아남고 결국 수익으로 exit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시즌 종료에 대해 민감하여야 하며 본인의 감이나 희망이 아닌 데이터와 시장의 온도를 온몸으로 체감하며 시즌 종료 기준과 시기를 판단하는 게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저의 의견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비트코인의 경우 상승장의 막바지에 접어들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건 많이들 봐오셨을 하이먼 민스키 모델입니다. 당연히 모든 투자처가 이 모델을 따라가는 건 아니겠지만 투기성 자산인 코인인 경우 이 모델과 굉장히 유사한 흐름으로 따라간다고 생각하는데요. 저는 비트코인의 경우 하이먼 민스키 모델의 열광과 탐욕 사이, 그 중에서도 탐욕에 더 가까운 어딘가에 위치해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미 몇 번의 신고점을 갱신한 비트코인이기도 하고, 이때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몇몇 분은 미국 주식이나 부동산 등 다른 투자 시장에 계시다가 컴백하신 거겠죠. 제가 비트코인은 이제 거품이고 시즌 종료되면 끝난다, 만불 간다, 뭐 이런 소리를 하는 게 아닙니다. 비트코인의 가치는 앞으로도 꾸준히 우상향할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번 주에 신고가를 갱신한 금처럼요. 하지만 적어도 이번 반감기 시즌에는 비트코인이 보여줄 만한 퍼포먼스를 모두 다 보여줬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으로 상승장 시작, 암호화폐 대통령인 트럼프 당선, 관세 협상, 비트코인은 이 굵직굵직한 이벤트들로 때마다 퀀텀 점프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남은 이벤트는 사실 금리 인하 하나뿐이죠. 그리고 구월 금리 인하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가 넘는 만큼 제가 강조드린 오늘 있을 고용보고서, 다음 주에 있을 씨피아이와 피피아이라는 이슈에서 긍정적인 결과가 나올 때마다 서서히 차트에 선반영되기 시작할 겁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는요, 이 정도 되는 이슈거리와 호재거리가 없다는 게 전문가들의 중론이고요. 혹시나 금리 인하를 연달아 빅 컷을 단행한다, 이 정도의 이슈가 아니라면 보시는 것처럼 고점을 계속해서 높여온 비트코인의 고점을 또 한 번 높일 만한 소재가 없습니다. 이러한 시장 해석은 차트와 최근 유동성 지표들의 흐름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보시는 건 비트코인 dominance입니다. 전체 암호화폐 시가총액에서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이 차지하는 비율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제가 텔레그램에서도 몇 번 언급드렸던 이 dominance 지표가 평행 채널을 이탈하고 완전한 하락 추세에 접어들었습니다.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이 줄어들었다는 건데 그 줄어든 유동성이 어디로 향했는지는 모두가 아시다시피 이더리움이었고 단기간에 폭등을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이런 차트에 나타난 가격 변화는 결론적으로 후행성이기 때문에 현재 진행형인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하지만 앞으로 말씀드린 기관들의 on-chain 흐름 역시 비트코인 쪽에서 이더리움으로 유동성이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에 비트코인에서 이더리움으로의 유동성 이동은 현재 진행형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건 코인니스에서 고래들의 on-chain 지갑을 추적해 최근 경로를 파악한 것인데요. 보시다시피 육 년 이상 활동한 오지 고래들을 포함해 고래들은 비트코인을 매도 후 이더리움 물량을 매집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적게는 몇백억 단위에서 많게는 조 단위까지 비트코인을 팔고 이더리움을 매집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이 육백오십 조인 걸 감안하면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의 매집이 일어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on-chain상으로 이더리움 축적 주소를 보더라도 그 주소수가 사상 최고치를 달성하며 확실히 이더리움에 관심과 유동성이 쏠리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더리움 축적 주소란 장기적으로 이더리움을 모으고 매도하지 않는 지갑을 뜻합니다. 해당 주소들은 단기 투기 목적이 아니라 장기 보유에 초점을 둔 주소들이기 때문에 이들의 움직임은 시장에 대한 신뢰와 장기적 확신으로 보는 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티에프 승인 전 이더리움 매집 주소의 이더 보유량이 팔백구십만 개에 그친 데 반해 이천이십오 년 팔월은 그 수치가 세 배 가까이 증가한 이천사백삼십만 개까지 늘어났습니다. 이는 이티에프를 통해 들어온 기관 자금이 현물 시장에서 이더리움을 매수해 장기 보관용 지갑에 쌓아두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주는 것이라 해석할 수 있고요. 축적 주소로의 유입 데이터 또한 최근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루 평균 수천 이더 수준이었던 유입량이 최근 들어 수십만 이더 수준으로 급등했으며 일 분 아래는 오십만 이더 이상 유입되기도 했습니다. 이는 이티에프 이후 기관들의 매수 욕구가 커지며 매집 경쟁이 시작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강한 유입은 현물 시장에서의 강력한 축적과 장기적 자신감을 의미합니다. 제가 비트코인에 대한 모든 포지션을 종료하고 이더리움을 중심으로 한 알트코인으로 포트폴리오를 rebalancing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이십일 년도 불장 막바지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비교해보면 비트코인이 ending diagonal을 만들면서 거의 횡보하다 싶은 상승을 만들어낼 때 이때 이더리움과 알트코인이 폭발적으로 상승하면서 단숨에 사천 달러까지 치솟으며 alt 불장을 만들어낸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비트코인 dominance도 정확히 이 시기에 하락 추세를 만들며 폭락했었습니다. 그 전까지의 이더리움의 퍼포먼스를 비교해보면 비트코인에 비해 부진하며 주목을 못 받았던 모습이 아무것도 하지 못했던 과거 이더리움의 모습과 굉장히 유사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과거에도 정확히 비트코인 dominance가 이더리움으로 움직이면서, 즉 둘의 시장 지배력이 역전이 되면서 알트코인 랠리가 시작한 것을 볼 때 지금도 그 과도기 중 어딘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도 그렇고 여러분은 이 마지막 한방, 비트로 자금이 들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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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 효율적으로 올릴 수 없을 만큼의 가격이 되었을 때 이더리움으로 자금이 쏟아지면서 알트코인들이 낙수 효과를 받는 바로 이 한방을 노리고 있는 거고요. 그렇다면 여기까지의 내용을 들었을 때 이 한방이 나오고 난 후에 흐름에 대해서도 자연스레 예상이 되겠죠. 비트코인 올릴 만큼 다 올렸어. 그 다음 이더리움 올렸어. 그 다음 해먹을 만한 alt들은 다 올렸어. 그 다음은요? 다시 그런 비트코인 올리지 않을까? 이딴 생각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다 해먹었으니까 싹 다 빼가지고 수익 실현 시키겠죠. 시즌 종료가 별거 없고 이게 바로 시즌 종료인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이 유동성 출구가 될 수 있다는 마인드, 이 마인드만 장착한 채 시즌 종료 내내 언제 튈까만 고민하시면 되는 거고요. 저는 그 시작점이 구월 십일일 씨피아이 발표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때까지 비트코인은 당연하고 이더리움도 오천 달러를 넘기는 랠리는 보여주지 않을 것이라 보고 있고요. 본격적인 랠리는 오천 달러를 넘어서는 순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보수적으로 저는 이더리움의 일 차 목표가를 팔천 달러로 삼고 이때부터 분할로 매도를 시작할 예정인데요. 그리고 이더리움의 십칠 년과 이십일 년 고점을 이은 초장기 추세선의 저항이 그러니까 팔천오백 달러 부근에서 발생할 것이라 예상되기 때문에 일 차 목표가를 그보다 살짝 낮은 팔천 달러로 삼고 이때부터 정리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중간중간 피보나치나 세부적인 추세선을 참고해서 정확한 목표가는 계속 수정할 예정이지만 러프하게 이런 그림을 그리고 있다 정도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목표가에 도달하는 시기는 올 하반기, 그 중에서도 십일월 말에서 십이월 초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그럼 제 매매 플랜도 얼추 나왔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번에 진입 예정인 포지션을 이 일 차 목표가까지는 우직하게 들고 갈 예정이고요. 이제 출발만 하면 되는데 출발 전에 이런 거, 이런 거 같이 이 배율 이상 쓴 레버리지 포지션들은 다 터트리고 출발하는 이런 개 같은 거에 안 당하려고 지금 참고 참고 또 참고 있는 거고요. 에프오엠씨 전까진 얼마가 오르건 간에 이런 거 피했다 아니면 이런 거 없다 라는 확신이 들 때까지는 절대 포지션 오픈할 생각이 없습니다. 그만큼 신중하게 참으면서 자리를 기다리고 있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제가 말씀드린 건 비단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에도 모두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하이퍼리퀴드, 봉크, 이더리움 랠리 시작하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가는 거 일도 아닙니다. 봉크 같은 거 지금 안타깝게도 바닥을 기고 있지만 언제 이런 일이 있었냐는 듯이 하루 이틀 만에 고점 따로 가는 움직임 충분히 보여줄 거고요. 퍼포먼스의 차이는 크겠지만 다른 alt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것만 안 처맞겠다는 일념 하나로만 버티시면 되고요. 제가 출발 사인 드리면 그때부터는 묵직하게 시장 노이즈에 흔들리지 말고 연말까지 그냥 쭉 들고 가시면 됩니다. 저는 그 리스트를 이더리움과 하이퍼리퀴드 그리고 봉크 이 세 가지로 좁혀놓은 상태고요. 어, 만약 나는 하이퍼리퀴드, 봉크 싫다, 다른 코인 없냐 하시는 분들은 제가 추천하는 다른 코인 리스트도 있으니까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무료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업데이트를 마친 상태고요. 제가 브이씨랑 토크노믹스, 프로젝트, 내러티브 등 알트코인 수익률에 중요한 모든 걸 반영해 만든 첫 번째 리스트이며 제가 생각하는 졸업 alt들에 가깝습니다. 그냥 뭐 사야겠다 모르겠다 싶으신 분들은 이 리스트에 있는 코인들은 반드시 한 번은 체크하고 매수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안 사셔도 되니까 제발 제발 비교는 한번 해보고 사세요. 매수해야 할 코인과 안 해야 할 코인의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추가로 텔방에서는 비트코인과 매크로 뉴스의 관점뿐만 아니라 좀 더 객관적으로 장세를 판단할 수 있는 이런 유료 on-chain 데이터, 유료 on-chain 데이터 자료 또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와 계시면 전체적인 장세 흐름 판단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 유튜브 채널을 좀 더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으로 추천드리는 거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